아니,
아이씨, 파밍하고 있는데.
가자 가자.
먹다.
앙 기모디.
응?
아, 이보 괜찮아 괜찮아.
어.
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. 으아 으아 지금 오 목살 목살 오 아 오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.
오! 노란색. 어, 뭐야, 나왔다. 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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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
뭐야 뭐야 이거도 먹을까?
이성 아니야 저거?
아 아, 아, 아니 무슨 벌써부터 이러게도.
이성이네. 동키. 깨봤지.
아, 초록색 들어가고 초록색 초록색.
앙냥냥. 앙.
벌써 쌀먹 티켓. 오, 하나 나왔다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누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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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개야?
이성 아니야 저거? 삼성이야?
아, 이번엔 삼성 같은데? 오, 삼성 아닐까?
삼성이네.
오!
사람은 꼭 챙겨 때리지 말라.
아싸 레이스 정사무소 먹었습니다.
뭐야, 신캐 나왔다.
먹었습니다. 제발. 오,
어, 뭐야, 뭐야, 누구야, 누구야.
오!
자,
아,
어?
사격 중지.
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이거 정가 칠 거였어.
앞쪽 시야가 확보되는 대로
마침표 사무소.
마침표 먹을 거였어.
군축 이스마엘.
뭐야.
아니, 뭐, 티켓이 많았는데, 나? 오, 아니, 잘 나오는데?
뭐야, 뭐야, 뭐야. 누가, 누구야.
뭐야?
모든 업은 다시 돌아와.
내 머리 위에.
아, <laughs> 공즉시색.
아, 그건 아니지.
색즉시공.
살짝 기분 빠졌는데, 지금? 그리고,
카파티노
그냥, 하면 35 하네? 35 하네? 그레고르, 그레고르, 그레고르.
카피타노구나.
쭈루룩. 아, 아니, 괜찮아.
쭈루룩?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쭈루룩?
쭈루룩. 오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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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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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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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. 어?
비가 그칠 무렵에는
뭐야,
너무, 아니.
이
오!
이게 나오네.
골목을 영영 떠나겠어.
앙, 기모디. 아니, 뭐야, 너무 쌀먹했는데, 나?
어, 엄청 까쳐야지 이제.
나는 아직 살고
<laughs>
쌀먹 제대로 했는데?
싶.
오, 너무 맛있어.
그래, 그리고
얘도 뽑으라 했고 이거 먹고. 잠깐만요. 다 뭐가 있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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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 오, 이렇게 많네. 오! 오! 안 볼래. 많이 남네. 꼼꼼하게 하긴. 넣었습니다. 넣었습니다. 아, 더 있네. 이것도 있구나. 뭐? 이건 뭐, 나중에 나오겠지.
해줘.
<laughs> 그건 단차에서 먹겠지. 아, 뭐 했다.
어, 조합도 하면서.
알아서 해줄게.
아, 이 사무소에서.
오, 다 먹었다.